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요즘것들의 주미.
유식입니다.
오늘은 새로운 완구 그리다 닷을 유식이가 소개해줄 겁니다. 그럼 한번 알파벳 그리기 닷 열어볼까요? 네, 이 박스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를 열면 이렇게 뭔가 샤
짜잔. 우와, 이거 뭐죠?
와우, 이 판! 이 뭔가를 꽂을 것만 같은 판이 있습니다.
판.
그리고 인증서! 중요하죠. 인증서. 짜잔! 그리기 닷이 있고요.
그리기 낫.
여기 알파벳 닷 카드라고 써져 있는 박스와 이 안을 열어보면 A부터 Z까지 알파벳과 그림들이 들어있습니다.
음. 우와.
어, 그러면은 이건 뭐죠?
우와.
이건 뭘까요?
뭘까요?
열어봐 주실래요?
한번 열어볼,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
어머, 뭐야 이게?
짠!
<laughs> 뭐예요?
어, 여러 가지 색깔의 닷들이 있습니다.
아, 여기 이렇게 꽂으면서 노는 건가 봐요.
어, <laughs> 그런가 봐요.
그럼 한번 직접 해볼까요?
해볼까요?
그러면은 여기는 알파벳 닷을 한번 여기에 꽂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모양대로 꽂도록 세 개 맞는 걸 유식 씨가 꺼내주실래요? 네, 이 사과, 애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여기다 부어볼게요.
엄청 엄청 많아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우와, 되게 많아요.
어, 이걸 이용해서 이걸 만드는 겁니다. 여기에 이 판에 원하는 걸 만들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애플에 맞는 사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것도 많아요. 자, 그러면 해보겠습니다.
해볼까요?
이걸 만들려면 일단 초록색이랑 빨강색, 하얀색, 노란색, 그리고 검은색 조금이 필요할 것 같은데 할 수 있을까요? <laughs> 한번 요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
저희가 먼저 이렇게 색깔을 구분해 놨는데요. 여기 카드를 보시면 짠!
사과.
여기에 이렇게 개수가 나와 있어요. 이 개수대로 저희가 맞췄습니다.
네, 만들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
그럼 이제 해볼까요? 야. <laughs>
해봅시다. 제가 먼저 이 빨간 부분을 이쪽을 할게요.
네, 저는 먼저 초록부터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 네, 다 만들었습니다. 드디어. 이거를 이렇게 이 사진이랑 똑같이 그대로 만들었습니다.
따단!
아, 근데 제가 다 만든 것 같아요. 진짜 솔직히. 너무 힘들더라고요.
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제가 다 한 것 같은데.
아, 무슨 소리야. 그럼 한번 대결해봅시다. 대결.
그럴까요? 누가 더 잘하는지?
네, 그러면은 한번 이 섞인 카드 중에서 하나를 뽑아서 일 분 삼십 초 안에 누가 더 많이 맞추는지 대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가위바위보로 누가 먼저 할지 정할까요?
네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아!
아우, 유식 씨가 져서 이 중에서 유식 씨가 눈 감고 하나를 뽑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
네. 제발 쉬운 게 나오길 바라면서
네, 자, 뽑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눈 감아주세요. 자, 하나 뽑아주세요.
말해주세요.
자, 뽑아주세요. 네, 네, 이 중에서 하나 뽑아주세요. 보여주세요.
어?
뒤돌려서. <laughs> 나무!
어?
나무입니다, 나무.
아, 어려운 것 같아요.
아, 색깔이 맞네요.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시간을 유식 씨에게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사, 삼, 이, 일.
오, 사, 삼, 이.
끝났습니다. 자, 몇 개 했어요?
어, 저 좀 많이 한 것 같아요. 짠.
자, 개수를 그러면 세, 세볼까요?
이, 이 나무에, 네.
개수를? 밑동만 하긴 했는데 아직 아래가 훨씬 큰 거에 비해서 이게 몇 개 했는지 그러면 세보겠습니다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넷, 열네 개. 열네 개 했어요. 유식이는. 열네 개. 저도 그럼 한번 눈 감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거.
와.
어머! <laughs> 빅토리! 이거 제가 승리하겠다는 그런 것 같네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유식 씨가 타이머를 들어주세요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타이머 준비, 시작.
응, 자, 시작할까요? 둘, 넷, 여섯, 여덟. 좋았어. 응.
좀 쉬운 거 고르신 것 같아요.
아니야. 내가 더 어렵지, 유식아.
십 초.
십 초? <laughs> 안 돼! 어떡해.
오, 사, 삼, 이, 일.
됐어! 여기까지밖에 못했는데?
오케이.
오케이.
아직 몰라요.
이만큼 했어요, 이만큼. <laughs> 이거에 이만큼밖에 못했어요.
비슷한 것 같지 않나요?
한번 개수를 그럼 세보겠습니다. 유식 씨가 세줄래요?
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. 까먹었다. <laughs> 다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네 개.
유식 씨가 몇 개를 했죠?
저 서른네 개요.
서른네 개를 했다고? 거짓말하지 마. <laughs> 아, 제가 월등히 이겼네요.
저 열네 개 했습니다.
월등히. 제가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그리닷 알파벳 닷을 유식이랑 한번 해봤습니다.
네.
어때요? 재밌었나요?
재밌었어요.
아, 다행이네요. 이거 진짜로 친구들이랑 사촌동생이랑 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.
네.
추천합니다.
추천합니다.
네, 그러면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강추.
다들 안녕!
안녕.
안녕!
안녕.